여친이 친구 깻잎 잡아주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laughs> 깻잎 나오는 곳은 안 갈 것 같아요.
<laughs> 안 갈 것 같아요.
<laughs>
어. BaekYeolNam 첫 남성 출연자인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저는 28살 정육을 배우고 있는 정유성이라고 합니다.
정육을 배우세요?
네,
그러면 나중에 정육점을 창업하신, 아, 지금 어디서 하고 계세요?
창업을, 네, 계획이. 지금은 불광 대조시장이 있어요.
네,
재래시장인데 거기에서 고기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곧 정육점을 창업하시는데 어디 쪽에다가 할 계획이세요?
그거는 열심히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서, 네, 상권이 뭐 아파트 상권, 초등학교 앞에 아니면 뭐 시장 이렇게 나뉘는데 그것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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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시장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프리미엄이 많이 비싸지 않나요?
시장은 아무래도 권리금이 형성이 되어 있죠.
예, 권리금. 예.
장점이라면 할머님들, 아버님들이 예쁘게 봐주시는 거.
음. 아,
젊은 청년이 열심히 열심히 하면은,
나이 드신 분들이랑 소통을 잘 하시나 봐요.
네, 지금 불광역에 BTS
예, 예. 아, 그래요? <laughs> BTS급으로 인기가 많으세요? 아.
불광
정육 쪽으로 하실 마음이 언제부터 드셨어요?
고민을 많이 했었었는데 야채, 정육, 생선, 1차 산업으로부터 모든 장사가 형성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정육을 한번 배워보자.
네. 음, 네, 네.
앞치마도 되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어, <laughs> 그쵸.
남자가 앞치마 메고 일하는 정육이라는 직업 자체가 신경 써야 될 게 많거든요.
네. 또,
힘도 써야 되고 판매도 해야 되고 위험한 칼도 있어서 항상 신경을 곤두세우고 또 어머님들 아버님들 오시면 또 잘 웃고 이런 거를 반복하는 일입니다.
예. 기계도, 예. 음, 예. 미래 정육점 사장님이 들고 다니시는 <laughs> 가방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클러치네요.
고야드. 네.
좀 큰 거 들고 다니실 줄 알았는데 사이즈는 중간 사이즈네요.
네. 네, 이게 근데 제일 큰 사이즈예요.
정확한 모델명이 뭐예요?
고야드 쥬방스GM 스페셜 그레이라는.
일반적인 클러치가 아니라 각이 잡혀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저는 그래서 이거를 구매했던 것 같아요.
네. 가격은 얼마 주고?
기억이 사실 잘 안 나는데 한 1년 정도 됐던 것 같고요.
네. 언제 구매하셨어요? 네.
150만 원 정도 구입했던 것 같아요.
직접 사신 거예요?
네, 지금 제가 직접 직구 사이트에서 샀는데 지금은 좀 더 올랐더라고요.
예. 아, 지금은 얼마 정도 해요?
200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되게 작은데 <laughs> 200만 원이. 한번 돌려봐 주세요, 반대편. 지퍼가 하나 더 있고.
네, 실용적이고 심플한 것 같아요.
예.
옷에도 잘 어울리고.
예. 가방 안에 뭐 가지고 다니시는지.
하나씩 다 꺼내면 되나요?
예.
안경.
눈이 나쁘세요?
아니요, 눈 좋아요.
아, 예, 예.
네, 난시가 있어가지고 운전할 때 이거 네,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프로젝트 프로덕트라는 안경이
써보세요, 한번. 잘 어울리시는데. 예.
10만 원 후반이었던 것 같아요.
아, 국내 브랜드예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겠어요.
이거는
네.
오토바이 키, 출퇴근용으로.
베스파 모델이 뭐예요?
네. 스프린트 레이싱 60이라고 스페셜 모델.
네. 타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산지는 한 보름 된 것 같아요.
<laughs> 보름이요?
<laughs>
<laughs> 조심해서 타세요.
네.
예.
그 다음에 에어팟 프로. 저희 집에 강아지들이 이거를 다 물어 뜯었어요. 에어팟 프로는 노이즈 cancelling이라는 바람이 들어와요.
예, 노이즈.
바람 씨. 네.
간식 같은.
수제 간식.
예. <laughs>
이거는 알레르기가 있어서 이거 눈에 넣으면은 시원한 1등간 땡땡 제약.
예. 시원.
네, 맞아요. 시원합니다. 이거는 요번에 선물을 받았어요. 네, 립밤인데 샤넬에서 나온 그 남성 전용 한 번 발랐어요.
립밤이에요, 뭐? 오.
이거는 간식인데 빈츠 하나 드시고요.
뭐예요? 피치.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홍삼이.
아, 진짜 젊은 분들 요즘 건강 너무 많이 챙기시.
저는 이제 계속 서 있는 일을 하다 보니까 건강을 좀 챙기는 편입니다.
아, 예. 어떤 스틱형인가 쭉 짜서 먹는 거예요, 입에?
네, 액체.
하루에 하나?
네, 아침에 이제 출근할 때 오메가3랑 비타민이랑 이제 홍삼이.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신분증
따로 지갑이 없으신가 봐요.
안 들고 다니고 이제 그냥 카드는 또 핸드폰 놓고 다녀서 요거 하나랑 신분증 하나.
예. 예.
이거 로또 어저께 산 건데.
<laughs> 로또.
<laughs> 네.
뭐 되면은 강남에 정육점 차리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laughs> 이거 현금 혹시 몰라서
아, 예. 현금 얼마나 갖고 다니세요?
맨날 맨날 달라요. 1,000원짜리 생기면은 그냥 가방에 넣는 스타일이어서 카드 이용하고 현금은 항상 여기에 생기는 대로 넣고 있습니다.
아, 그게 다예요? 단촐하시네.
네.
많이 안 갖고 다니신다. 유성 씨는 집에 가방이 몇 개나 되세요?
네. 사실 가방이 없어요.
없어요?
네.
그러면 클러치가 처음이에요, 이거?
아니요, 그 전에도 몇 번 있었는데 그 클러치들은 다 정리를 하고, 네.
네. 쓰던 거는 바로 팔거나 그러시는 스타일인가 보다.
네, 네, 팔거나 아니면은 누구 주거나 그랬는데, 사실 클러치를 제 직업상 많이 들고 다닐 일이 없어서, 네.
예. 네. 예. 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뜬금없긴 한데, 여친이 친구 깻잎 잡아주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질투 안 날 것 같아요? 신경 써서 잡아주는데?
신경 써서요?
예. <laughs> 아니, 젓가락으로 그 조그만 깻잎을 잡는 게 고도의 신경이 쓰이는 작업이라 그러더라고요.
아, 깻잎 나오는 곳은 안 갈 것 같아요.
<laughs> 안 갈 것 같아요.
<laughs>
첫 남성 출연자인데 해보니까 어때요?
네. 남자들이 빈손으로 다니는 분들이거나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하나 정도 있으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죠. 막 주머니 터지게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예.
네. 맞아요. 여기 막 주머니 꽉 차고 그런 것보다
예. <laughs> 맞아. 꼴불견이에요, 남자. 출연 소감은,
긴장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아, 진짜, 아, 잘하셨어요, 오늘.
네. 네.
이런 거 처음 해보신 거 치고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하셨어요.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